축하드립니다, 도련님.
유모는 요한의 곁을 항상 지켜보며 그의 폭주를 더욱 완벽하게 만드는데
100번째 작품이네요.
이걸 다 세고 있었어?
100번째 경매 때는 경매장 내에 기념 전시회를 열고 이번엔 직접 모습을 드러내는 게 어떠실까요?
전시회?
유명 작가들은 경매 기간 동안 특별전을 열기도 한답니다.
요한의 호기심을 자극하기도 하고
금세기 최고의 작가 아를리 안요한.
그의 마음속 불씨를 건드린다.
하긴 평생 숨길 것도 아니니까.
그리고 도련님의 100번째 작품은 제가 살 겁니다.
유모가?
유모는 자신의 아들 요한을 소유하고 싶어 작품이라도 소유하겠다는 걸까?
이 작품의 진정한 가치는 제가 가장 잘 아니까요. 절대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을 겁니다. 최고의 대우를 받게 할 겁니다.
내가 왜 이걸 돈으로 받는지 알아?
하지만 그의 언어와 행동에서는 유모의 마음 따위는 관심 없는 사이코패스적 즐거움이 녹아내리고 있다.
할 수 있는 게 의지하고 의탁하는 것밖에 없다는 걸 깨달았을 때 나오는 그 진짜 얼굴들. 나한테 목숨을 갈망하는 이 얼굴을 보는 게 너무 중독적이야. <laughs>